얘들아, 안녕. 나는 이공주라고 해. 오늘 읽을 책은 나는 매일매일 책 읽는 게 취미인데 오늘 읽을 책은 짜잔! 투명씨라고 하는 책이야. 이 사람은 아마도 투명한가 봐. 그래서 이름이 투명씨네. 자, 내가 오늘 이 책을 읽을 건데 너희들도 잘 들어주길 바래. 자, <clears throat> 이건 내 지휘봉이야. 이걸로 책을 이렇게 짚으면서 읽을 거니까 너희들도 잘 따라와줘. 그럼 시작할게. 안녕. 행복씨가 언제나처럼 인사를 건네요. 지금부터 재밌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사실 이건 행복씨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행복씨가 만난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렇게 오래전 일도 아니랍니다. 바로 지난달의 일인걸요. 응, 이거 전에 봤던 행복씨네. 행복씨는 발가양과 차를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행복씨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날씨가 화창한데 버스라니. 행복씨는 다시 생각해보고 <coughs> 그냥 걸어가기로 결정했어요. 행복씨는 정말 훌륭한 결정을 내린 셈이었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건 말 안 해줄 거예요. 아직은요. 행복씨가 발가양과 함께 차를 마시고 집에 돌아가던 길에 버스를 안 타고 걸어간다고 했어. 행복씨가 휘파람을 불며 길을 걸어가던 중이었어요. 어디선가 무슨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어요. 행복씨는 가만히 멈추어 섰어요. 그러자 소리는 더 크게 들렸어요. 훌쩍 훌쩍 훌쩍. 그러더니 갑자기 빗방울이 뚝 하고 행복씨의 머리 위로 떨어졌어요. 빗방울? 이상하다. 하늘에 구름도 없는데? 행복씨는 위를 올려다보며 말했어요.
그러자 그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행복씨가 올려다본 나무 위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누군가 있는 것이 분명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린 줄은 알지만 이건 사실이었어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누군가 있는 것이 분명한 그 사람은 투명한 모습이었어요. 뒤에 있는 나무가 모두 비칠 정도였으니까요. 바로 그 사람이 흘린 눈물방울이 행복씨 머리 위로 떨어진 것이었어요. 와, 정말 신기하다. 너무 투명해서 뒤에 있는 나무랑 나뭇잎 싹이랑 나무 줄기가 그대로 다 비치네. 누구세요? 행복씨는 더듬거리며